러닝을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하고 있는데 살은 그대로고 오히려 몸이 더 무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죠. 내가 아직 덜 했나 보다. 그렇게 한 번 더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요, 운동선수들도 훈련 후엔 꼭 몸을 푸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걸 보면서 생각했죠. 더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풀어야 할 때일 수도 있겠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 구간에서 멈춥니다. 지난 영상에서 하루 삼십 분씩 뛰는데도 살이 안 빠질 때를 이야기했죠. 사실 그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살은 그대로인데 몸이 점점 더 무거워지는 시기. 저도 그랬습니다. 주 삼, 사 일씩 뛰고 있는데도 몸이 더 버거워지고 괜히 더 해야 하나 고민하던 때. 어디가 아픈 건 아닌데 이대로 가면 어느 날 그냥 쉬게 될 것 같은 느낌. 이때부터 러닝이 힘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계속 뛰고 있는데 살은 안 빠지고 러닝하고 샤워까지 했는데도 앉아있으면 다리가 묵직하고 뻐근했습니다. 예전엔 하루 쉬면 괜찮았는데 이제는 이틀, 사흘이 지나도 몸이 개운하지 않더라고요. 신기한 건 이게 처음 러닝을 시작했을 때도 비슷했다는 겁니다. 며칠만 뛰었을 뿐인데 종아리랑 허벅지가 생각보다 빨리 딱딱해지고 오늘은 좀 쉴까? 이 고민이 먼저 들던 시기, 그때 딱 느꼈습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몸 상태의 문제구나. 그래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죠. 병원 갈 정도는 아닌데 종아리는 늘 뭉쳐있고 허벅지랑 허리도 자주 뻐근하고 스트레칭은 당연히 하고 있었지만 그걸로는 다음날 몸이 덜 무거워지는 느낌까진 잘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치료를 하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이 상태를 그냥 넘기지 않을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마사지건, 마사지볼, 폼롤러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마사지건은 편해 보이긴 했지만 가격이 조금 부담됐고 허리나 등 쪽은 혼자 쓰기 애매해 보였습니다. 마사지볼은 한 부위를 집중해서 풀기엔 좋아 보였는데 저처럼 뭉친 데가 여러 군데면 자주 손이 갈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결국 남은 게 폼롤러였습니다. 폼롤러를 알아보니까 길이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많이 쓰이는 건 크게 보면 육십 센티미터랑 구십 센티미터 이 두 가지였습니다. 삼십 센티미터나 사십오 센티미터는 특정 부위를 풀기엔 괜찮아 보였지만 주 삼 회 이상 뛰는 입장에서는 뭔가 좀 아쉬워 보였고요. 그래서 부드러운 이브이에이 소재의 육십 센티미터, 단단한 이피피 소재의 구십 센티미터를 직접 써봤습니다.
먼저 육십 센티미터 폼롤러가 처음인 분들이라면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알아보기엔 괜찮았습니다. 자극도 비교적 부드럽고 보관도 편했고요. 다만 이 시점에 저한테는 한 가지가 계속 걸렸습니다. 허벅지나 허리 할 때 자세를 잡기가 조금 불편한 느낌? 그리고 소재 때문인지 저는 압력이 조금은 덜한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구십 센티미터는 조금 달랐습니다. 길이가 길다 보니까 누워서 몸을 올려두기가 훨씬 안정적이었고 허벅지나 허리처럼 혼자 하면 힘들어가는 부위도 자세 잡느라 애쓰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소재 때문인지 힘을 빼고 가만히 있으면 아, 지금 여기 풀리고 있네, 이 감각이 더 잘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뛰고 있든 처음이나 다시 뛰기 시작해서 몸이 자주 뭉치는 이 시점에는 저는 구십 센티미터가 더 맞았습니다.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면 폼롤러는 아플수록 좋은 도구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걸로 뭔가를 고치겠다는 생각까지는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이건 내 얘기다 싶으신 분들은 좀 더 단단한 이피피 소재의 구십 센티미터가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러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나 폼롤러가 처음이라면 이브이에이 소재의 육십 센티미터 제품으로 부드럽게 시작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걸 쓰고 몸이 확 좋아졌다거나 달리기가 쉬워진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러닝 다음날까지 남던 뻐근함이 아주 살짝 덜한 느낌은 있었고, 그래도 오늘은 내 몸에 신경을 써줬다는 안도감도 들고요. 그래서인지 다음에 다시 뛰러 나갈 때 몸이 조금은 덜 무겁게 느껴지는 날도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폼롤러를 꼭 써야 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살이 안 빠지고 몸이 자꾸 뭉치기 시작했다면 무조건 더 뛰는 게 아니라 잠깐이라도 풀어줘야 할 시기일 수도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시기에 제가 실제로 해봤을 때 덜 귀찮고 덜 후회됐던 선택이 폼롤러였고 그 중에서는 구십 센티미터였습니다. 러닝을 막 시작했거나 계속 뛰고 있고 몸이 예전보다 잘 안 풀리고 있다면 한 번쯤 참고해 볼 기준은 될 것 같아서 제가 사용한 제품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다이어트는 대단한 하루로 되는 게 아니라 부상 없이 꾸준히 계속 이어지는 하루가 쌓여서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